여러분 안녕하냥. 스킨 바꾼 기념으로 말투도 바꿨다냥. 냥냥 거릴 거다냥. 난 고양이다냥. 위에는 기분 탓이다냥. <clears throat> 내 걸린다냥. 나는 하재현이다냥. 여러가지 일들로 힘든 세월. 슬픈 일만 일어났다. 사고로 엄마가 돌아가시고 언니마저 실종되었다냥. 보고 싶은 누나와 엄마. 나는 놀림 구방. 매일 그런 일들만 있다냥. 그런 일상을 없애, 일상을 없앨 친구, 친구가 생겼다냥. 에피소드로 전학생냥. 이렇게 스토리 다 주면 그냥 양 없앨게요. 양을 없애도록 하겠습니다. 냥. 오늘 전학 오는 애가 있다던데. 진짜 대박이다. 얘 이름이 뭐라 그랬냐. 어, 잠깐 저게 뭐지? 엔 인더. 내 이름은 아 하재현, 하재현. 이게 차이연 때문에 헷갈려. 알림장 쓰는 거냐? 쌤이 말했잖아. 오늘따라 피곤하네. <clears throat> 오늘, 오늘따라 피곤하네. 어디 가시나 외톨이님? 냐 안 나? 크크크크. 니네 엄청 해극김. 작작웃어 차이연. 응, 니, 니, 에, 음, 가 없지? 어휴 미안해라. 잘 있어라 왕따씨. 빨리 와봐. 음, 연들. 운 것 같은데 괜찮아? 누구야? 난 오늘 전학 온 윤재아라고 해. 우리 반에 전학 오는 게 너야? 나 오늘 육 반으로 전학 온 건데 마침 내 반이네. 같이 가자. 오늘 전학생 이쁘던데? 진짜 여자임. 여기 여고잖아. 너 왜 이래? 여기 여고잖아. 너 왜 이래? 자자, 오늘 전학 온 친구가 윤재야. 착한 친구예요. 친하게 잘 지내봐. 네! 지아는 유쾌한 친구이다. 지아는 모두와 잘 어울리고 웬만한 부탁은 잘 들어준다. 슬픈 친구를 위로해주고 실수를 해도 버럭대지 않는 정말 좋은 착한 친구, 착한 모두의 친구다. 근데 요즘 재아가 고민이 생겼다. 잘 놀던 친구가 무뚝뚝해지고 아무 일도 관심이 없다. 요즘 숙제도 안 해오고 웃음기가 없어진 재아다. 내 고민을 들어준 친구, 소중한 친구인데 가만히 있을 수 없다. 나도 도와줘야지. 재아야 기다려. 내가 도와줄게. 친구의 고민.
엄마는 왜 공부만 시키는 걸까? 놀 수도 없게 하고 얘기도 못하게 하고. 그랬구나. 재하야, 뭐해? 고민이라도 생겼어? <clears throat> 너 다중인격이야? 너 안에 사람 있어? 엄마가 공부만 시키고 애들이랑 얘기할 수도 없게. 난 엄마의 신하랄까? 나도 엄마의 신하가 되고 싶다. 왜, 왜 그렇게 되고 싶어? 나는 가족을 다 잃었어. 누나 실... 아, 잠깐. 재현, 재하, 재현. 아, 죄송합니다. 이름이 헷갈려서요. 나는 가족을 다 잃었어. 누나는 실종, 엄마는 사고, 아빠는 행방불명. 다시 한 번만 가족을 보면 좋을 텐데. 그래서 애들이 놀리는 거야? 그런 거야? 그렇지. 매일 구박받다가 놀림받다가. 미안해. 내가 괜히 이런 고민 말해서. 그리고 고마웠어. 난 너를 놀리지 않을게. 뭐가 고마워. 우린 친구잖아. 나 먼저 갈게. 잘 가. 천국 가는 거 아니지? 재하는 공부를 더 열심히 해서 마인드에 입학하여 재하는 유명한 고수가 되었다. 재하는 유명하다 보니 연락도 잘 못한다. 어느 꿈속에서 공간에 갇혔는데 누군가가 살해당했다. 내가 아는 얼굴인데 곧 일이 날 것처럼 생생하다. 재하야, 너 죽는구나. 살인자는 누구? 살인자가 재하 같은데? <clears throat> 와, 여기가 마인드야? <clears throat> 와, 여기가 마인드야? 놀랄 것 없어. 근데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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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짜짜짜. 사건 현장을 목격한 건 두 분이지? 두 분이죠? 두 분이 저 누가 저라 그러니? 네. 칼에서 재한 씨의 지문이 나왔는데 칼을 만져보았나요? 아니요, 그런 적 없는데요. 당신 살해한 게 맞나요? 아니요. 일단 서에 가서 얘기하시죠. 아, 왜 이래요? 제가 아니라, 아니라니까요. 왜 이러세요? 우겨도 소용없어. 칼의 지문과 당신의 지문과 일치해. 그러다가 내가 했다고 보장도 없잖아. 입 닥쳐. 만대의 살인 사건 자수하러 왔습니다. 쟤, 네가 사람 죽인 거야? 미안해. 내가 널 범인으로 이용하려 했지. 이제 속에 사람은 너밖에 없어. 왜 그렇게 했어? 난 너랑 만나서 행복한 생활하고 있었는데. 널 놀린 건 널 놀리는 게 아닌데 복수하고 싶었어. 미안해, 지연아. 나는 이 기사가 뉴스에 나와서 자살을 했다. 나는 재하가 좋은 나의 친구라는 사실을 잊지 않을 거다. 재하야, 고마웠어. 잘가. 엔드. 이거, 이건 좀 흑흑 이라고 해야 되나? 빠른, 좀 빨리 끝났네요. 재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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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잠깐 이쪽으로 가겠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부탁드려요. 달빛 아래.